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하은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과 46과 성경 말씀은 거울이에요를 공부할 거예요. 먼저 핵심 구절을 읽어볼게요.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열왕기하 22장 13절 말씀. 아멘! 친구들, 지금부터 선생님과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갈 건데 준비됐나요? 그럼 환상의 나라 성경 속으로 출발! 오늘은 요시야 왕을 만나볼 거예요. 요시야 왕은 8살에 왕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보다 한두 살밖에 나이가 많지 않아요. 어느 날 요시야의 왕에게 서기관이 찾아와 낡은 두루마리 책을 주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성경책이었어요. 요시야 왕은 서기관에게 성경책을 또박또박 읽게 했어요. 잠시 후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요시야 왕이 울음을 터뜨렸어요. 요시야 왕은 왜 울었을까요? 맞아요. 우리 부록자료에 있는 두루마리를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붙여보았나요? 성경책에는 하나님이 사람들이 지은 죄 때문에 슬퍼하신다는 내용이 있었어요. 요시야 왕은 하나님이 슬퍼하시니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요시야 왕은 하나님께 백성들이 지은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들의 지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성경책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믿어서 하나님이 슬퍼하시며 벌을 내리시겠다는 내용이 있었어요. 요시야 왕은 이 말씀을 다른 모든 백성에게도 알려주고자 했어요. 그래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장로들과 모든 백성들을 함께 불렀어요. 잠시 후 왕은 모인 사람들에게 성경 말씀을 큰 소리로 읽어주었어요. 성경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 생겼을까요?
맞아요. 그곳에 모인 백성들은 자신이 잘못한 것을 회개했어요. 그리고 모두 함께 특별한 약속을 했어요. 어떤 약속을 했을까요? 모두 모두 정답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요시야 왕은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겠다고 약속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함께 약속해 보아요. 앞으로 성경 말씀을 잘 지키겠습니다. 약속! 우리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했어요. 친구들, 이 거울이 보이나요? 성경 말씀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를 보여주는 거울이에요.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죄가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어떤 죄가 있는지 거울 위에 적어주세요. 친구들, 죄를 깨끗하게 없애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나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기도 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성경 말씀은 거울이에요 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날마다 성경 말씀에 나의 모습을 비춰보고 잘못을 회개하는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